여기는 조금 특이한 농장이라서요. 여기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니저를 만났는데 여기에 있는 모든 소는 전부 얼룩소예요. 그런데 그 우유를 생산하는 소가 아니고 얘들은 숫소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고기용으로 사육을 하는데 스테이크용은 아닙니다. 왜냐면 스테이크는 제가 영상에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별도로 특별한 음식을 먹여서 15개월에서 16개월을 키워요. 그러면은 약 450kg의 그 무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453kg, 1000파운드를 넘어가면 그것은 스테이크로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50kg의 그 무게에 맞춰서 중간 소 정도 크기로 그렇게 해서 이제 도축을 해서 그 스테이크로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소는 먹이를 줘서 키우는 것이지만 스테이크로 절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미국 법이에요. 그래서 일반 들판에 놓아서 기르는 소, 그리고 이 아이들은 풀과 곡식 그러한 것을 먹고 자라지만 그것이 특별한 음식이 아니란 말이죠. 그 육질을 좋게 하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여기에서 자라서 나중에 도축이 되면 그 햄버거, 패티, 소세지 그러한 거 만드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젖소들은 한 10년씩 살지만 얘들은 젖을 짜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수명이 약 2년 그 정도 되면 도축을 당해야 하는 이제 그러한 또 운명을 타고난 아이들이죠.
이게요, 그 영양제하고 풀, 곡식 이러한 것을 전부 믹서를 해서 소에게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물이 아니고 영양제라고 해요. 이게 전부 그 옥수수예요. 눌렸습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 이 옥수수는 마르니까 그 뼈 같아요. 그래서 먹지를 못하니까 옥수수를 이렇게 눌려서 먹기 좋게 이렇게 알맞게 한단 말이죠. 요것은 그 대포 화약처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마이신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요것도 소에게 주는 거예요. 맛은 없네. 곡식을 쌓아놓는 그 처마 위에요. 이 새들이 집을 짓고 삽니다. 그리고 이 곡식을 먹으면서 여기서 사는 애들이죠. 텃세가 된 거죠. 그래도 미국 사람들은 이러한 거 건들지 않아요. 왜냐면 쟤들도 먹고 사는 거니까. 사람도 먹고 살고 소도 먹고 살고 새도 먹고 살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심이 야박하지 않다, 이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거는 어디서 갖고 왔지? 저편에서 온 게 아닌데 이것은 또 모습이 다른, 이것도 이제 발효가 된 거예요. 이것은 밀로만 돼 있습니다. 밀대. 그리고 곡식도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것은 이제 별도로 해서 이것 저것 저것 이렇게 막 섞어서 주는 거예요. 저편에서 지금 허물어 내리는 것이 요거예요. 옥수수 대, 밀대 뭐 등등 또 곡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전부 분쇄를 해서 여기에 싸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해에 싸놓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허물어서 주는 것이고요. 또 농사가 다 젖으면 그것을 또 여기에 수만 톤씩 싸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내년에 먹이는 이 번들 한 개의 무게는요 650kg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밀짚이고요. 또 보리짚도 사용을 하네요. 옥수수 뭐 등등 한 것은 이제 발효시켜 놓은 곳에 이미 놔뒀고, 요것은 분쇄를 해서 그 먹이에 섞어 주려고 지금 여기에 내려놓는 거죠. 예, 전에 궁금한 것이 있었는데 이 끈을 같이 먹이에다가 넣어서 주냐고 했더니 아니래요. 끈은 먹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2008년도에 한국에 갔었습니다. 그때 그 외갓집이 충청북도 제천이에요. 그 수산면인데 그곳에 그 외사촌 동생이 소를 100마리 정도를 키워요. 그런데 그 사촌 동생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러한 풀과 곡식을 전부 외국에서 수입을 해서 소를 먹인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것은 살펴보지를 못했는데, 한국도 이제 뭐 볏짚을 많이 먹이는 이제 그러한 때는 아니고 질 좋은 것을 수입을 해서 이제 먹이긴 하는데, 미국처럼 이렇게 다양한 작물을 경작을 해서 줄 수는 없는 그러한 구조죠. 그렇지만 미국은 소를 얼른 살을 찌우거나 또 젖소인 경우에 양질의 우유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작물을 주는 거죠. 캘리포니아 이런 데 다니면 그 젖소 목장에는 브로콜리, 또 그 피망, 아스파라거스, 감자, 이 알파파 이러한 것을 전부 그 발효를 시켜요. 같이 믹스를 해서. 그래서 그것을 주는 겁니다. 그 아스파라거스나 브로콜리 같은 거는 이 사람도 참 먹기 어려운 그러한 것이란 말이에요. 미국을 제외한 나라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소를 주는 이유는 얼른 그 자라게 해서 그 우유를 생산하기 위한 이제 그러한 것이죠. 지난번 영상에 그 오렌지를 또 소 먹이로 주는 그 농장도 있었잖아요. 사촌 동생은 그 제천 수산면의 고향인데 그 집안은 표씨 집안이에요. 굉장히 그 귀한 성씨죠. 나는 주씨지만 그 주씨도 귀하지만 그 표씨는 더 드문 그러한 성씨가 되는 거죠. 전부 구경 나왔어요, 얘들이. 저편에도 구경하러 왔어. <laughs> 그 트레일러가 곡식을 싣고 와서 여기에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커다란 탱커에 이게 들어가게 돼 있는 거거든요. 요것은 전부 밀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껍질을 벗기지 않은 그 밀인 거죠.